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영상을 틀었는데 오늘 여주 세종대왕배인가? 맞나? 세종대왕배 시합을 뛰러 지금 출발했습니다. 저희 피디님이 7시 40분에 같이 출발하기로 했는데 8시에 도착했어요. 어떻게 해야 되죠 이거? 저번에 수원대회 때도 <laughs> 늦을 뻔했어요. 시합 못 뛸 뻔했습니다. 왜 늦으셨죠?
저의 불찰입니다.
왜 매번 늦으시죠? 제가 어제 그렇게 강조를 했는데. 오늘 시합 뛸 파트너는 장준호 코치랑 뜁니다. 준호는 대전에서 출발해서 오늘 경기가 9시 반 경기예요. 좀 어제 술 먹었을까봐 걱정되긴 하는데 전화 한번 해보겠습니다.
형.
어디야?
가는 중이죠.
형 근데 진짜 못 갈 것 같은데?
그럼 어떡해요?
나 이제 눈 떴어.
에?
이제 눈 떴어.
아, 일단은 거기서 뵐게요.
나 지금 씻고 출발하면 한 9시 40분, 50분에 도착할 것 같은데?
일단 알겠습니다.
그 쉴까? 형 결혼식 있잖아, 친구.
저 자고 있어요.
가서 응원이나 해, 애들.
아,
농담이야, 지금 가고 있어요.
네, 가고 있죠?
8시 50분 도착해요. 알았어, 가서 보자.
네.
그리고 원래 오늘 제일 친한 친구가 결혼하는 날인데 이 시합을 취소하지 못했어요. 시합장 가서 우승해서 친구 축의금 많이 내야죠. 미안하다 친구야. 난 가려고 했다. 축의금 많이 할게. 결혼 축하해. 안녕.
자, 이제 예선 첫 경기가 끝났는데 생각보다 쉽게 이겼습니다.
네네. 네. 저 이제 홍승인 선수가 괜히 홍승인 선수가 아니니까.
홍승인 장준호 진짜 노잼. 진짜 제일 내가 아는 애 중에서 제일 개노잼.
아니에요. 형, 제가 지금 이걸 아끼는 거죠.
뭘 아껴, 그만 아껴. 너 원더플레이에서 그거 했을 때도 재미없어서 용병하고 나한테 욕먹었잖아.
아니에요. 아니, 형, 그게 아니라. 형, 그게 아니.
이제 두 번째 경기는 또 모르는 팀이잖아.
그쵸.
그냥 동호인일 가능성이 커서 두 번째 경기도 좀 스무스하게 해서.
근데 이제 또 정보가 없기 때문에 일단은 초반에는 좀 타이트하게 해야 될 그게 있습니다.
그래, 이게 방심하면 그냥 진다니까 그냥.
네, 맞습니다. 네, 저는 방심할 생각이 없었죠.
지금
방금. 그쵸?
그렇지. 0대0부터 바로 롱서브 바로 튕기더라고요. 그래서 딱 알았지.
네.
아, 얘 진짜 오늘 우승하고 싶구나. <laughs> 내가 너 아까 어디랑 했어? 너 자니?
저도 동호인 분들이 한 것 같아요.
아니, 너 자냐고.
<laughs>
눈이 풀렸잖아 지금.
뭔 소리예요?
첫 게임 어땠어?
저 게임 몸이 안 풀렸어요 지금. 아니 상대방도 그냥 마음 놓고 뛴 것 같아서.
아니지. 열심히 친 걸 수도 있잖아. 말 그렇게 하면 어떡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그리고 동호인 두 분이 아니라 한 명이 선수 출신 분일 수도 있는데 말을
그러니까 정보를 모르니까.
그럼 그냥 모른다고 하셔야죠.
죄송합니다.
만약에 한 명 선출이면 어떻게 할 거야 너?
죄송합니다.
어? 봤죠? 이게 네오의 인성이에요.
승인 형이 더합니다.
전 안 그래요. 전 항상 열심히.
승인 형 시작 전에 저 새끼
일단은 예선 마무리 잘하고 8강에서 네오야 꼭 8강에서 보자.
네.
중간에 떨어지면 응원이나 해.
집에 갈 겁니다.
자, 이제 예선 두 번째 경기하러 가시죠.
컨셉 잘못 잡았는데요? 가시죠.
지금 예선 경기가 끝나고 이제 8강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탈한 김내호 씨. 준호가 웃고 있어요. <laughs> 우리랑 8강에서는 김영민 선수인데 팀 빅터 코리아 선수고 정말 잘하는 선수예요. 잘생겼죠? 지도 알아요, 잘생긴 거. 재수없는 자식. 아무튼 8강에서 이제 영민 지원 선수랑 하는데 조금 이기기 어렵지 않을까 싶긴 한데 한번 열심히 해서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안 나는 몇 년 안 나왔네. 나도 그 촬영 가면 그런 게 있어. 얘가 안 찍으면 몇 년 만에 나와. 와, 야, 넘어갔어. 빵이야.
여보 45대 가을 여주 박송
자, 4강 철우 형이랑 민수네 이기고 간신히 지금 결승에 안착했는데 제 옆에 결승 상대가 있어요. <laughs> 잘생긴 이재용.
네?
잘생긴 이재용.
잘생긴 이수용?
<laughs> 이재용. 이재용.
이재용?
태건 선수는 제가 요넥스 현역 때 인연이 돼서 지금 알게 됐는데 알고 보니까 저희 친누나의 친구의 남자친구더라고요. <laughs> 저희 누나 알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깜짝 놀랐습니다.
그죠?
열심히 합시다. 재밌게.
네.
화이팅 할게요. 결승도 재밌게 영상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네.
화이팅! 화이팅 해주세요.
화이팅!
진행하겠습니다. 앞에 기권 숫자가 있어서요. 남복 50대 55대 C2 안중근 강금희님, 이영희 장석경님 4번 코트 다음 경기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드디어 저번 주에 이어서 이번 대회도 우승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오늘 사용한 라켓은 나노플레어 700 프로를 사용하다가 예선에서 라켓줄이 하나 끊어지고 8강에서 라켓 한 자루가 <laughs> 부러져가지고 그 전에 사용하던 88D 프로를 다행히 제가 챙겨와서 그걸로 사용해서 우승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 다음 영상은 이제 그라파이트 스트롤 이제 신발을 리뷰하고 그 다음에는 나노플레어 700 프로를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합장에서 그래도 알아봐 주시는 분들도 많고 구독자분들도 많아서 사진도 많이 찍고 사인도 많이 하고 되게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학생 팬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남학생들. 오늘도 남학생분들이 <laughs> 부모님이랑 와가지고 같이 사진 찍고 했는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예, 대회 때 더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욕하지 말고 더 매너 있게 <laughs> 학생들 많이 보니까 더 신경 쓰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